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식입니다. 오늘 아침 새벽에 장이 끝나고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하면서 earning surprise surprise super surprise를 발표하면서 개급등, 지금 프리장에서 377.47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쳐서 팔짝 뛰고 있죠. 요게 이제 지금 최고가다. 엔비디아의 역사상 최고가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없습니다. 이 위에 매물대가 없지요. 없다. 그래가지고 얘는 갈 때까진 가봐야 된다. 갈 때까진 가봐야 된다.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디 갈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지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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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에 따라서 AMD도 또 관련이 있으니까 AMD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MD는 어떻게 될까요? AMD는 프리장에서 이렇게 갭상승을 하면서 지금 117.04불을 가고 있습니다. 자, 주로 봤을 때 여기네요. 그렇게 따지면 이 친구는 지금 당장에는 지금 요 618자리까지는 갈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123불까지는 갈 수 있겠다. 123불. 그렇게 해드리고 또 이제 요거에 따른 엔비디아에 따른 또 팔란티어가 또 팔랑팔랑 거리고 있죠. 팔란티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자, 팔란티어. 자, 팔란티어가 프리장에서 13.07, 날로 봤을 때, 일봉으로 봤을 때, 신호가 잡힌, 신호등 시법에 신호등이 잡힌 것은 여기서 잡혔네요. 8.36불에서 신호등이 포착이 됐습니다. 포착이 됐는데 지금 얘는 아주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될 거냐라고 보시면 지금 너무 이게 갭이 상승을 하면서 이 이평선하고 갭이 생긴다. 그래서 이 친구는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결국엔 이 이평선하고 이격도를 줄이기 위해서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매입을 하시더라도 당장에는 상승을 할 수 있지만 얘가 올라가면 14불 근처에서는 아마 이격도를 줄이기 위해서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신호등은 아주 깔끔하게 요렇게 이렇게 길을 건너라고 파란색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직은 이평선조차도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평선이 끝날 때까지, 꺾일 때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얘가 이렇게 꺾여야 되겠죠. 그래야지 조정이 나오겠죠. 하지만 아직 이평선이 무슨 의료도 아니고 의료도 아니고 쭉 가고 있습니다. 예, 당분간 힘이 빡세기 때문에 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식이었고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좋았다. 너가 얘기하는 게 아주 정보가 좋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뿅.